38과에서 배울 내용은 등등이라고 해석되는 구문입니다. 우리 보통 이야기할 때 열거형으로 많이 쓰죠? A, B, C, D 등등등 이렇게 말이에요. 바로 중국어도 그와 같은 형태가 있는데 이러한 형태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따라 읽어보시죠. 等等, 等等. 우리나라와 똑같은 등등입니다. 이러한 형태는 等 한 글자로 써도 되고요. 또는 等等 이렇게 두 글자로 써도 되죠. 이 等等은 의존명사입니다. 예문 보시죠. 他在超市买了一大堆水果，如香蕉、苹果、橘子等等。 다시 한번. 他在超市买了一大堆水果，如香蕉、苹果、橘子等等。 그는 슈퍼마켓에서 买了 샀어요. 一大堆,堆 자체가 쌓다라는 뜻인데 여기에서는 양사, 量词로 쓰였으니까 덩어리, 한 꾸러미 라고 풀이할 수 있겠죠. 근데 大堆 아주 큰 꾸러미니까 한가득의 水果, 果. 이 果는 과실입니다. 그리고 과자로도 쓰여요. 따라서 중국인들은 이 果라고 하면은 어느 건지, 왜냐하면 과실이라는 것은 수분이 있는 것도 있고 말린 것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 기억하십니까? 따라 읽어보시죠. 开心果, 开心果, 열매인데 开心, 신, 아니, 开, 열린. 그래서 피스타치오라고 있죠. 그런데 아시다시피 피스타치오는 견과류, 마른 거죠. 따라서 중국인들은 과일은 말린 게 있고 말리지 않은 게 있으니까 말리지 않은 과일은 수분이 충분하다라는 의미에서 따라 읽어봅니다. 水果,水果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자연스레 뭐가 돼요? 짝수가 되는 거죠.
반면에 말린 견과류, 말린 과실류 같은 경우에는 따라 읽어봅니다. 干果, 干果 이렇게 발음합니다. 왜? 干 자체가 말을 건자니까요. 如 기억하시죠? 이 如는 같다라는 뜻인데 중국인들은 앞에 설명을 하고 如 A, B, C 등으로 표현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직역을 하면 A가 있다, 무엇이 있다, 如 그와 같은 것으로 A, B, C. 따라서 한국어로 이 如는 예를 들면 이라고 풀이를 해야 한다고 말씀드린 바 있죠. 예를 들어서 香蕉, 향기로운 풀 같은 과일, 바나나, 苹果, 사과. 그래서 미국의 애플 핸드폰 같은 애플 회사를 그대로 苹果라고 씁니다. 그리고 橘子, 귤, 오렌지, 等等 등등이라고 표현하는 것이지요. 다음 두 번째 형태는 앞에 내용을 열거한 후에 마지막에 什么的,什么的,什么的 이렇게 끝을 맺음으로써 역시 등등이라고 해석할 수 있는 구문입니다. 예문 보시지요. 屋子里有电视机、电冰箱、电扇、空调什么的。 다시 한번 屋子里有电视机、电冰箱、电扇、空调什么的。屋子 집에는 또는 방에는, 이 우라는 것은 집 옥자니까요. 단독으로 쓰일 수 있지만 짝수를 만들기 위해서 의미가 없는 아들 자자, 이때는 경성 처리해야겠죠? 따라 읽어봅니다. 屋子, 屋子 집에는, 방에는 有 있어요. 电视机 텔레비전, 다음 电冰箱 전기를 돌리는 얼음 상자니까 냉장고. 보통 电은 종종 이제는 생략하는 편입니다. 따라서 冰箱이라고 많이 하죠.
电视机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기계라는 건 다 알기 때문에 机를 빼고 电视라고 많이 표현하지요. 다음 电扇, 电扇, 扇 자체가 부채 선자지요. 그런데 전기로 돌아가는 부채, 바로 선풍기가 됩니다. 그리고 空调, 空调. 따라 읽어보시죠. 空气调节器, 空气调节器 공기 조절기. 空气 공기, 영어로 air, 调节器 조절기, 조절하다 control, 조절기 conditioner. 그래서 空气调节器는 air conditioner. 이는 순수한 한위 중국어가 아닌 바로 外来语 외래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空气调节器 말이 너무 길지요. 그래서 줄여서 空调, 우리가 에어컨디셔너를 에어컨이라고 줄여서 쓰던 말입니다. 什么的 등등. 두 번째, 周末我就读书、玩游戏机、打扫什么的。 다시 한번, 周末我就读书、玩游戏机、打扫什么的。 주말에 나는, 周末 앞에는 사실 어떠한 단어가 생략된 겁니까? 주말에지요? 에라는 조사가 필요하죠? 에, 에서의 의미를 지닌 중국어는 在. 그렇죠. 따라서 在가 생략된 겁니다.
이처럼 시간, 장소, 상황을 나타내는 명사 앞에는 늘 在가 있어야 해요. 하지만 습관적으로 생략해 주는 겁니다. 즉, 在周末 해야 할 것을 周末라고 줄여준 거죠. 주말에 我就 나는 곧 读书 독서하거나 玩 놀아요. 뭘 가지고? 游戏机 유희기 오락기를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 打扫 우리 청소하다의 소자가 扫이죠. 扫一扫 동사 이 동사 한번 뭐뭐 해보다 라는 시도의 의미였죠. 좀 쓸어보다 뭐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주말에 나는 독서를 하거나 게임기를 가지고 놀거나 청소 등을 하거나 등등등 한다. 什么的 이처럼 뒤에 놔줌으로써 마무리를 해주는 구조를 지니는 것입니다. 38과는 연습 문제가 없습니다. 따라서 복습 잘 해주시고요. 역시 말씀드린 것처럼 听力 듣기 평가는 39과가 끝난 다음에 종합적으로 보겠습니다.